여러분, 우리는 역사를 이야기할 때면 으레 승리자의 기록에 시선을 두곤 합니다. 눈부시게 빛났던 영광의 순간들, 위대한 지도자들의 업적, 그리고 성공적인 부흥을 이끌어낸 극적인 드라마 같은 것들이 우리 기억 속에 선명하게 남아있곤 하죠. 하지만 오늘 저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어쩌면 우리가 미처 주목하지 못했던 한 조각의 이야기를 꺼내어 볼까 합니다. 단순히 승자의 기록 너머에 감춰진 진실을 말이죠. 한 시대의 막이 서서히 내리고 모든 것이 끝났다고 여겨지던 그 비극적인 순간에도 마지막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분연히 맞서 싸웠던 이들의 이야기 말입니다. 네, 바로 쓰러져가는 조선이라는 이름 아래 끝내 칼을 거두지 않았던 마지막 무사들의 숭고한 발자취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패배의 기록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도 피어난 인간 존엄성의 증거였으니까요. 조선은 결국 역사의 뒤안길로 쓸쓸히 사라져 갔습니다. 하지만 그 멸망의 그림자가 온 나라를 뒤덮던 엄혹한 시기에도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용감하게 떨쳐 일어섰던 수많은 용기 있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과연 무엇을 지키기 위해 그토록 처절하고 고통스러운 싸움에 기꺼이 몸을 던졌을까요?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고 말이죠. 이 시간은 단순히 지나간 과거를 회상하는 것을 넘어 우리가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 이 시대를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과 질문을 던지는 소중한 기회가 될 테니까요. 자, 그럼 이제 시간의 문을 활짝 열고 이름 없이 쓰러져 갔지만 우리의 기억 속에 영원히 살아 숨쉬어야 할 조선의 마지막 무사들이 걸었던 그 치열하고도 고귀했던 길을 함께 걸어볼까요? 그들이 남긴 가슴 저미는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애국심의 의미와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금 깊이 일깨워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들의 용기와 희생을 기억하며 역사가 들려주는 잊혀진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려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강력하고도 깊은 질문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시간의 문을 열고 그 질문의 시작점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조선이라는 이름이 서서히 저물어가던 격동의 시대로 말이죠. 19세기 후반, 한반도는 마치 거친 파도에 휩쓸린 작은 배와 같았습니다. 동쪽과 서쪽에서 밀려오는 서구 열강들의 거대한 물결은 수백 년간 이어져온 전통적인 조선 사회의 근간을 뿌리째 흔들고 있었죠. 외세의 탐욕스러운 시선 아래 내부적으로는 탐관오리의 수탈이 극에 달하고 백성들의 고통이 하늘을 찔렀으니 나라는 안팎으로 무너져 내리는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러한 혼돈과 절망 속에서 수백 년간 나라를 지켜왔던 무사의 역할은 점차 그 본래의 의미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검술과 활솜씨만으로는 더 이상 서양의 강력한 대포와 총칼을 막아낼 수 없다는 비극적인 현실 앞에서 많은 이들이 깊은 좌절감에 빠졌겠죠.
성벽은 무너지고 국토는 유린당하며 백성들의 삶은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로웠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깊은 절망의 그림자 속에서 기적처럼 빛나는 몇몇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비록 교과서에 명확히 기록되지 않았을지라도 전통적인 무사의 모습과는 사뭇 달랐을지 모르지만 각자의 방식으로 나라의 마지막 불꽃을 지키려 했던 진정한 의미의 조선의 마지막 무사들이었습니다. 과연 그들은 누구였으며 어떤 길을 걸었을까요? 그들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과 함께 많은 질문을 던져줄 겁니다. 그 첫 번째 발자취는 바로 외세의 거센 침략에 온몸으로 맞섰던 한비운의 장군에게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때는 1871년 강화도 앞바다는 전에 없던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미국 아시아 함대, 이른바 신미양요라는 이름으로 조선의 쇄국 정책을 강제로 열려했던 그들의 거대한 전함들이 위압적인 모습으로 도열해 있었으니까요. 그들은 당시 조선으로서는 상상하기도 어려웠던 강력한 화력과 최신식 무기로 철저히 무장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맞선 조선의 장군 어재연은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압도적인 열세인 상황에서도 병사들을 독려하며 결사항전을 지휘했죠. 당시 조선군은 낡은 조총과 활, 그리고 오직 죽음을 불사하는 용기만이 유일한 무기였습니다. 손에 쥔 칼 한 자루와 병사들의 맨몸으로 서양의 거대한 함포 사격과 기관총 세례에 맞서야 했던 그들의 모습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비장함으로 가득했을 겁니다. 이 땅을 지키겠다는 일념 하나로 그들은 죽음마저 초월하는 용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광성보의 치열했던 전투는 그야말로 처절함 그 자체였습니다. 겹겹이 쌓인 성벽은 쉴 새 없이 쏟아지는 포화에 무너져 내리고 수많은 병사들이 쓰러져 갔지만 그들은 마지막까지 흙먼지 속에서 쓰러져가는 깃발을 다시 세우려 애썼습니다. 어재연 장군 역시 최전선에서 병사들과 함께 피 흘리며 싸우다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그의 동생인 어재순 장군 또한 형과 뜻을 같이하며 순국했으니 이 비극적인 항전은 조선의 뼈아픈 패배로 역사에 기록되었죠. 그들의 피와 땀으로 얼룩진 광성보는 그렇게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죽음은 단순한 패배로만 기억될 수 없습니다. 압도적인 전력 차이 앞에서도 한치의 물러섬 없이 맞섰던 어재연 장군과 병사들의 숭고한 용기는 망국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조선의 마지막까지 꺼지지 않는 저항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고귀한 목숨을 바쳐 그 어떤 외세에도 굴하지 않겠다는 조선의 굳건한 의지를 온몸으로 보여주었던 겁니다. 그들의 희생은 훗날 수많은 이들에게 애국심의 상징이자 불굴의 정신으로 기억될 소중한 유산이 되었죠.
비록 역사는 그들을 패배자로 기록했을지라도 그들의 숭고한 정신과 뜨거운 애국심은 결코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용기란 무엇이며 우리가 무엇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하는지를 묵묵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용기란 무엇이며 우리가 무엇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하는지를 묵묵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라의 운명이 풍전등화처럼 위태로워지자 그 위기 앞에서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었던 수많은 이들이 스스로 떨쳐 일어섰습니다. 이들은 관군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외세의 침략에 맞서 고향과 가족을 지키겠다는 뜨거운 일념 하나로 뭉쳤죠. 우리가 의병이라 부르는 이들 민초들의 숭고한 투쟁은 조선의 마지막을 지킨 또 다른 영웅 서사로 기억되어야 마땅할 겁니다. 평범한 농부의 손에는 낫 대신 죽창이 들렸고 사냥꾼의 어깨에는 총 대신 활이 걸렸습니다. 학문을 닦던 유생들은 붓을 던지고 의병장으로 변모하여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구심점이 되었죠. 이들은 정규군처럼 잘 훈련된 군대는 아니었지만 산과들을 제 집처럼 드나들며 일본군에 맞서 유격전을 펼쳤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기습 공격으로 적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밤을 틈타 적진을 교란하는 등 자신들의 지형지물을 최대한 활용하며 끈질기게 저항했죠. 마치 거대한 폭풍 앞에서 작은 촛불들이 모여 거센 바람에 맞서는 형상과 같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변변한 무기와 보급품도 없이 때로는 맨몸으로 적의 총칼에 맞서야 하는 고난의 연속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들은 서로에게 기댈 언덕이 되어주며 굶주림 속에서도 한 줌의 곡식을 나누고 상처 입은 동료를 보듬으며 함께 나아갔습니다. 이들의 투쟁은 단순한 전투를 넘어 나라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절망 속에서도 피어난 숭고한 연대 그 자체였죠. 의병을 이끌었던 지도자들은 백성들의 안위와 전쟁의 냉혹한 현실 사이에서 끊임없이 고뇌해야 했습니다. 무모한 희생을 막으면서도 꺼져가는 조국의 불씨를 살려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짊어졌던 거죠. 그들의 헌신은 비록 당장의 승리로 이어지지 못했을지라도 조선의 민중이 스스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뜨겁게 싸웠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숭고한 정신은 훗날 독립운동의 거름이 되어 다시금 타오를 희망의 불씨가 되었죠. 하지만 국권을 완전히 상실한 망국의 비통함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조국을 떠나 머나먼 이국 땅에서 오직 독립만을 염원하며 새로운 투쟁을 시작했죠.
마치 캄캄한 밤하늘에 반짝이는 작은 별들처럼 그들은 암울한 현실 속에서 미래를 비추는 등불이 되고자 했습니다. 대한제국 군인 출신이거나 의병 활동을 이어가던 이들이 만주나 연해주 등지로 망명하여 독립군 기지를 세우고 무장투쟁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황량한 만주 벌판 위에서 그들은 혹독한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도 낡은 태극기를 걸고 훈련에 매진했습니다. 언젠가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 빼앗긴 주권을 되찾겠다는 일념 하나로 총을 들고 밤낮 없이 훈련하며 전열을 가다듬었죠. 조국을 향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망향의 슬픔은 그들의 가슴속에 깊이 자리했지만 그 슬픔은 오히려 독립을 향한 더욱 강인한 의지로 승화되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되찾으려는 것이 아니라 미래 세대가 자유로운 나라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새로운 희망을 심으려 했던 겁니다. 낯선 땅에서의 고난과 외로움, 끊임없이 따라붙는 일제의 감시와 탄압 속에서도 그들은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눈빛에는 빼앗긴 나라를 되찾겠다는 불굴의 집념과 강인함이 서려 있었죠. 이들은 단순히 무력에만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독립운동가들은 함께 모여 조국의 미래를 논하고 어떻게 하면 세계 각국의 지지를 얻어낼 수 있을지 밤새도록 머리를 맞대며 전략을 구상했습니다. 그들의 진지한 표정 속에는 언젠가 찾아올 광복의 그날을 향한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라의 운명은 결국 일제의 손아귀에 넘어갔고 조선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좌절은 또 다른 시작을 의미했죠. 조국의 흙을 밟을 수 없게 된 마지막 무사들은 망국의 한을 품고 멀고 낯선 이국 땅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들은 황량한 만주 벌판에 작은 희망의 씨앗을 심고 그곳에서 독립의 불씨를 다시 지피기 시작했습니다. 대한제국의 군인이었던 이들, 혹은 산야를 누비며 의병을 이끌던 지사들은 이름 없는 독립투사가 되어 다시 칼을 잡았죠. 차디찬 바람이 휘몰아치는 벌판에서 낡은 태극기를 걸어두고 허리띠를 졸라매며 고된 훈련에 매진했습니다. 그들의 일상은 고향을 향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함께였지만 빼앗긴 나라를 되찾겠다는 강인한 의지는 그 어떤 고난도 이겨낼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독립군 기지에서 그들은 밤늦도록 등불 아래 모여 미래를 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다시 조국의 하늘 아래 설 수 있을지, 어떤 전략으로 적을 물리칠 수 있을지 진지한 얼굴로 머리를 맞대었죠. 어쩌면 다시는 사랑하는 이들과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비통함이 그들의 마음 깊숙이 자리하고 있었을 테지만 그보다 더 뜨거운 것은 반드시 독립을 쟁취하겠다는 간절한 염원이었습니다. 낡은 태극기 앞에서 맹세하고 서로의 눈빛에서 강한 연대를 확인하며 그들은 절망 속에서도 결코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조국을 떠나 이역만리 타지에서 목숨을 걸었던 그들의 헌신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처절하고 숭고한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조선의 마지막 무사들이 보여준 저항과 희생은 단순한 패배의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절망의 심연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인간의 존엄성이자 나라를 향한 숭고한 사랑의 증거였죠. 이름도 없이 쓰러져간 수많은 이들의 죽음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남겼을까요? 그들의 고귀한 희생은 우리에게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무엇을 지키기 위해 죽음을 불사할 수 있을까요? 무엇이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가치일까요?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잠시 멈춰서서 깊이 생각해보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평화는 바로 조선의 마지막 무사들이 흘린 피와 눈물, 그리고 그들의 꺾이지 않는 투지 위에 세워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잊혀진 줄 알았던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를 되새기는 것을 넘어 미래를 향한 우리의 역할과 자세를 고민하게 만드는 중요한 울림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숭고한 정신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이후 독립운동의 거대한 불꽃으로 활활 타올라 마침내 광복의 빛을 가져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의 용기와 헌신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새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